포스코홀딩스는 그 왼쪽, 어, 여기 한번 볼게요. 왼쪽 위에 이게 예, 월봉이잖아요. 여기가, 여기가 이게. 근데 크게 보면은, 예, 좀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지금 이 가격대를 한번 볼게요. 요, 이쯤에 예, 삼십삼만 원대, 그 다음에 지금 가격대인 예, 삼십팔만 오천 원대. 이게 큰 그림에서 보면 이 가격 사이클을 그리잖아요. 저항이 없었고 저항이었었고, 이게 십 년 주기인데 십 년 주기 이렇게 저항이었는데, 지금 얘가 어, 코로나 지나고 나서 뭐 모든 종목 갔지만은 갔다가 지금 여기죠. 어찌 보면 이 가격 교차하면서 다시 지지하저항을 이루면서 반등할 만한 그런 위치라는 거죠. 여기가. 그죠? 예, 일봉에서 보면은 굉장히 계속 빠지기만 해요. 그죠? 계속 빠지기만 합니다. 이렇게 예, 흐름상. 예, 포스코는 이 포스코홀딩스는 예, 삼십삼만 원 초반대까지는, 그러니까 좀 거리는 좀 있지만 이 안에서 어차피 포스코홀딩스는 이 흐름에서 기적 반등이 일어나면서 한 번은 출렁거릴 확률이 되게 높아졌죠. 그죠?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데는 한번 참고해 볼 만한 그런 자리니까 포스코홀딩스를 에, 이 에, 월봉 기준으로 해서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